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종은 링컨 커세어입니다. 커세어는 이천 씨씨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최대 출력은 이백삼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팔 점 칠 토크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크기는 아주 크지는 않아요. 폭 같은 경우에는 한 천구백이십 정도 되고요. 높이는 천육백 정도 되고, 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이 차 자체가 엠케이씨의 후속 모델이거든요. 그 엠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사 미터 오십 정도, 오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였는데 이전 차보다는 사 센티미터 정도 커져서 전장 길이가 사 미터 육십 정도 조금 안 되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빠지는 사 미터 육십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근데 전체적인 이런 실루엣 자체가 링컨 에비에이터의 그런 실루엣을 많이 닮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 필러에서 C 필러 쪽으로 떨어지는 약간 항공기가 이륙할 때 모티브로 좀 해놓았던 그런 디자인이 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역동적인 디자인에 조금 커 보이는, 전장 사이즈에 비해서는 좀 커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링컨 에비에이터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서스펜션이 장착이 돼 있거든요. 지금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오, 오십오 알에 십구 인치짜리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radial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국내 도로에는 좀 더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되네요. 에비에이터나 내비게이터를 예전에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 커세어 같은 경우에도 사이드미러 부분 하단에 레터링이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큰 차는 아니지만 에비에이터하고 동일한 그런 컨셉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캐릭터 라인이 좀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상단 쪽에 도어 suitcase 방식보다는 위쪽으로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러움이 있고, 이 차의 특징적인 부분은 인테그럴브쉬 서스펜션이라 그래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작은 차들이 약 보이진 않는데 요 하단 쪽에 보시게 되면은 요런 부분하고 요 부분 이제 그 쇼업 부분하고서가 일체형으로 좀 되어 있어요. 하단을 조금 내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아, 기계적인 부분이라 잘 보이진 않는데 일단 자료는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영상에다가요.
Integral bush rear suspension.
This suspension design helps provide a comfortable and agile ride by directly absorbing impacts that would otherwise be felt inside the cabin.
요게 이제 뒤에 승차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링컨에서 새로 이제 개발한 인테그럴브쉬 서스펜션이거든요. 서스펜션이 하나의 한 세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에스유브이가 뒷부분이 약간 덜컹덜컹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아마 이 차는 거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이 조금 넘는 사이즈인데 전체적으로 앞에 overhang이 좀 짧다 보니까 넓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사실 이 차가 제가 전장 길이가 사 미터 육십이라고 말씀드리면 좀 잘 안 믿으실 것 같은 그런 실루엣을 좀 가지고 있어요. 뒤에 로고도 링컨 로고가 장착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요즘 그 트렌드에 맞게 링컨이라고 하는 레터링이 좀 장착이 돼 있고, 이 차 같은 경우에 특징적인 부분이 조개 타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큐 파이브에서 장착되어 있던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열리는, 전체적으로 크게 열리는 그런 타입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트렁크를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랄까 좀 이런 말씀 드리면 또 욕먹겠죠? 애스턴 마틴 같이 <laughs> 요런 부분이 약간 날개 타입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불을 좀 켜보면 네, 요런 식으로 좀 날개 타입으로 나와 있고, 여기 부분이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뒤에 링컨 에비에이터도 상당히 예쁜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뒷부분을 조금 더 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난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고요. 되게 좀 얄쌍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납니다. 뒤에도 머플러가 작은 엔진을 가지고 있지만 이 구 형식으로 해서 되어 있고, 하단의 범퍼 부분도 투톤 타입에서 밑에 부분은 틀려가지고 약간 은색 재질 같은 이런 도색이 되어 있거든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 역동적으로 좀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은 감각을 좀 외관 감각을 가지고 있네요. 자, 트렁크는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다 전동 타입으로 되어 있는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공간 자체는 일반 차량보다는 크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넓은 타입으로 되어 있고, 아무래도 이런 조개 타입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 일반 차량하고는 좀 구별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우디 큐 파이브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많이 이해하실 것 같아요. 되게 예쁘다 하는 거를 많이 느끼시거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뒤로 reclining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뒤에 각도 조절을 해서 좀 편하게 탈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로 조금 굽어져 있는데도 여기 공간이 더 있어요. 그래서 뒤로 더 많이 리클라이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칠 인승을 제외하고 링컨의 오 인승 차량들은 승차감이라던가 뒷부분 타신 분들은 승차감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는 temporary긴 한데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예비용으로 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좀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보통 요즘에 스페어 타이어를 좀 빼고 응급 키트를 좀 많이 넣는 편인데 이 부분이 조금 인상적이네요.
링컨 차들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이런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링컨 에비에이터도 버튼으로 해서 삼 열을 열고 닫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얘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게 되니까 시트가 완전히 뒤로 접어지게 되는데 전동식으로 되어 있는 게 조금 인상적이네요. 옆에도 한번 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살짝 누르면 각도를 조절해 주게 돼 있고 홀딩해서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완전하게 평평하게 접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짐 같은 거 뭐 티비라던가 이런 것도 요즘에는 마트에서 판매를 하잖아요. 그런 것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열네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거든요. 레벨 오디오가 장착이 돼 있는데 위에 트위터 부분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동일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제 우퍼 형식으로 해서 하단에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만 해도 스피커 개수가 세 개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요거 시트를 한번 젖혀서 한번 각도라던가 이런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반적인 각도는 한 요 정도, 한 구십 도 조금 안 되는 정도의 각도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한번 젖혀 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젖혀지는지요. 밑에 하단에 보시게 되면 요렇게 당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시트를 젖히면 되겠습니다. 각도가 상당히 뒤로 많이 누워졌어요. 장거리 운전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상당히 좀 편할 것 같고, 그 다음에 팔걸이 부분에 컵홀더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타시는 분들도 편하게 가실 수 있게끔 요런 이제 편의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가 좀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이 차가 지금 저는 보통 에스유브이 오 인승은 뒤에 시트 리클라이너까지는 되는데 슬라이딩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차는 슬라이딩까지도 가능하네요. 요거를 각도 조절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미쳤습니다 진짜. 정말 말도 안 되게 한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튀어나와요. 그래서 아이들이라던가 요런 친구들이 탄다 그러면 조금 앞으로 당겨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어른분이 앉는다 그러면 이 정도도 상당히 좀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볼게요. 요 후방 부분에 보니까 여기 공간이 장난이 아닌데 여기 이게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무릎 공간이 한 두 개 정도의 공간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유 공간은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고, 뒤에도 에어덕트 부분 이거 좀 뒤로 당길게요. 네, 아 정말 이게 되게 다른 에스유브이보다는 편하다고 느끼는 게 좌석 슬라이딩이 되는 게 정말 편하다, 편안감을 좀 주네요. 왜냐면 사실은 아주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물건을 수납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좀 앞으로 당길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여기 이제 뒷좌석에도 열선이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꽂는 단자하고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뒤에 두 명이 타서 탑승해서 이용을 한다고 하셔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겠나, 편의, 편의성이 잘 돼 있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 제가 아반떼 리뷰할 때 좀 이상하다고 한 부분인데 맵 포켓이 여기가 없었어요. 근데 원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맵 포켓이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도어 포켓이 두 개가 있고 하단 쪽에 컵홀더라던가 이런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마 투톤 바디로 돼 있는 옵션이 있는데 요 색감을 검정색에서 조금 바꿔준다고 하면 조금 고급스럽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열 거의 헤드레스트 끝까지 지금 열려있는 상태예요. 여기서부터 저 앞쪽까지 파노라마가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크고요. 채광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조금 더 뒤에 타신 분들은 맑은 하늘을 뒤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링컨 에비에이터하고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유사한 그런 디자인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냥 옵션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방향으로 움직이는 퍼펙트 포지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커세어 같은 경우에는 팔 일 방식인 것 같으네요. 위, 아래, 앞뒤, 그 다음에 등받이, 예, 여덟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레벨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열네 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쪽에 보시게 되면은 싱크 쓰리라 그래서 핸드폰하고 연동하게 되면 시리라던가 이런 음성 지원할 수 있는 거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을 놓고서도 음성으로만 핸드폰을 제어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링컨 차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도 시동을 키에서 걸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닫힘 버튼을 한번 누르고요. 그 다음에 시동 버튼을 두 번 누르시게 되면 네, 이렇게 시동이 걸리거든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고요. 탑승을 했다 그러면 온 버튼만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영상 찍은 게 있어서 그거를 첨부를 해드리는데, 링컨 에비에이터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우수한 것 같아요. 제 느낌엔요. 이 차 잡아주고 이런 그래픽이 많이 향상이 된 그런 느낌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로 되어 있는 십이 점 삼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팔 인치짜리가 장착이 돼 있어요. 실제 크기는 제가 십 점 일 인치하고 똑같은 걸로 봤는데 지금 유심히 보니까 팔 인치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인치짜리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피아노 방식으로 구동하게 되어 있는 피알엔디 방식의 이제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어 같은 경우에는 에비에이터는 십 단 기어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엔진이 좀 작기 때문에 팔 단짜리 자동 변속기가 포함이 돼 있고, 앞좌석에는 보시는 것처럼 통풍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만 있고 통풍 기능이 들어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좌우 분리식 풀 오토 에어컨에다가 스티어링 열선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에어컨 관련된 온도 관련된 거에서는 이 차도 거의 상위 클래스에 준하는 그런 수준의 이런 옵션이 장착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이 유휴 공간이 좀 있어요. 떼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 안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컵홀더 두 개랑 drive select mode가 있기 때문에 운전 성향에 따라서 다섯 가지 모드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눈 오는 날이나 미끄러운 도로나 이런 거를 운전자가 인지해서 그거에 따라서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브레이크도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콘솔 박스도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인데 요쪽에 그 무선 충전하는 패드가 있어요. 핸드폰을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무선 충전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카플레이어하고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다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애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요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내비가 기본적으로 심어져 있는 내비가 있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 티맵 사용하는데 상당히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연결을 할게요. 영상 찍으면서도 작동을 하거든요. 연결을 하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어가 바로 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티맵이 바로 뜨기 때문에 경로 찾는 거나 이런 거를 쉽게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엔진은 사 기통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기통 작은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 배치를 보니까 싱글 터보의 전륜구동인 것 같아요. 전륜구동 베이스에 사륜이 들어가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이 후륜이었으면 아마 요게 세로 배치가 된 다음에 뒤쪽에 미션이 붙거나 이렇게 되는데, 이쪽으로 한쪽에 왼쪽으로 약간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아마 전륜이 아닌가 이게 생각이 되네요. 엔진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컴팩트한 엔진이 장착이 돼 있고, 배터리 위치 같은 경우에도 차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 사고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륜구동 베이스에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엔진이긴 하지만 엔진이 바퀴 축 위에 정 가운데 잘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게 밸런스라던가 이런 부분을 조금 잘 생각을 해서 장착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전체적으로 요즘에는 엔진 구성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미국 차도 상당히 좀 상위 클래스에 많이 올라가 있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라이트가 다 장착이 돼 있어요. 야간 운전 시에도 상당히 시야감이 많이 좋고요. 이 차는 되게 잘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은 active shutter grille이 안쪽에 장착이 돼 있어서 고속주행 시에 셔터를 닫아줘서 풍동에 그런 거를 안쪽에 유입되는 거를 바깥쪽으로 좀 뺄 수 있기 때문에 연비 향상 부분과 그 다음에 downforce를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셔터 그릴, active shutter grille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쪽에 이제 본네트 쪽에도 요런 이제 그 흡음재를 잘 대져 있고, 여기도 흡음재가 잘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외부 소음이라던가 이런 게 캐빈 쪽에 유입되는 거를 많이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 신경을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링컨 커세어 상당히 좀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에비에이터가 칠 인승인데 이 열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탑승 인원이 많아서 좀 부담스러움이 있었거든요. 지금 커세어가 출시됨으로써 그 부분을 조금 많이 메워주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왜냐면 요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좀 밸런스가 좋거든요. 실제 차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 flexible한 그런 옵션들이 좀 많아서 아주 가족이 많지 않은 분들이 구매하셨을 경우에 상당히 좀 이점이 많은 그런 에스유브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atent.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가 좋은 영상을 찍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